안녕하세요 여러분, 싸이오닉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최근 인기가 좋은 조합이죠. 블랙 우드 감성으로 꾸며진 게이밍 피씨를 소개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피씨를 구매하신 고객님께서도 역시 저희 싸이오닉 유튜브 영상을 보시고 연락을 주셨고요. 상담을 통해서 원하시는 예산과 외관을 협의하고 이렇게 깔끔하고 멋진 시스템을 조립, 세팅까지 완료해드렸습니다. 고객님께서는 일단 백오십만 원 정도 예산으로 화려한 엘이디의 우드 감성 시스템을 원하셨고요. 고사양 게임은 하지 않으시기 때문에 적당한 하드웨어로 세팅을 원하셨는데요. 자, 어떠신가요? 백오십만 원 예산으로 꾸며진 피씨가 정말 멋지죠? 자, 그러면 이번 피씨는 어떤 하드웨어들로 구성되었는지 하드웨어 구성부터 함께 살펴보시죠. 씨피유는 AMD 라이젠 파이브 칠천오백 에프입니다. 백만 원대 피씨에서 게임 성능과 다양한 업무 용도로 사용하시는 고객님들께서 가장 많이 선택하시는 씨피유입니다. 마더보드는 에이수스의 프라임 비 육오공 엠 에이 투 모델로 구성되었습니다. 메모리는 지스킬의 립조스 엠 파이브 알지비 블랙 모델이고요. 십육 기가 두 개, 총 삼십이 기가로 구성되었습니다. 그래픽카드는 갤럭시의 갤라즈 지포스 RTX 5060 EX 블랙 오씨 모델로 구성되었습니다. 에이알지비 엘이디가 적용된 dual fan이 장착된 제품으로 화려한 엘이디 튜닝을 좋아하시는 고객님들께서 가장 많이 선택하시는 제품이죠. 저장장치는 삼성전자의 구구공 에보 플러스 일 테라바이트 엔브이엠이 엠 닷 투 에스에스디 하나가 장착되었습니다. 케이스 후면에 장착된 power supply는 쿨러마스터의 엠더블유이 브론즈 육백오십 와트 브이 쓰리 모델로 구성되었고요. 이번 시스템이 조립된 케이스는 마이크로닉스의 위즈맥스 우드리안 프로 모델입니다. 블랙 우드 감성의 시스템 구매를 고려하셨던 고객님들께서 한 번쯤은 검토해 보셨을 케이스죠. 저희는 안텍 씨 에잇 케이스를 많이 소개드렸는데요. 비교 사진을 띄워드리겠지만 정말 사이즈만 딱 줄여놓은 듯한 외관의 케이스입니다. 마이크로 에이티엑스 규격의 마더보드까지 장착이 가능한 사이즈로 아담한 블랙 우드 감성의 시스템을 원하시는 고객님들께 추천드릴 만한 케이스입니다.
씨피유 냉각을 위한 쿨러는 쓰리알 시스템의 소쿨 알씨 일공오공 엔 피더블유엠 램프리 블랙 모델로 구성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쿨러의 기본 냉각팬 대신 이코벨라의 에프알 일이공 엠 에이알지비 피더블유엠 블랙 모델로 변경을 해드렸고요. 케이스의 기본 냉각팬을 모두 제거하고 동일한 냉각팬으로 깔맞춤 구성을 해드렸습니다. 케이스 측면과 하단의 다섯 개의 냉각팬은 흡기, 케이스 상단과 후면의 네 개의 냉각팬은 배기로 구성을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빠질 수 없는 튜닝 포인트 sleeving 케이블은 에이알지비 스트랩 제품을 사용해서 마더보드 이십사 핀과 그래픽카드 보조 전원까지 깔끔하게 정리를 해드렸습니다. 역시 화려한 엘이디 튜닝에는 이 아이템이 최고인 듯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번 시스템 내부의 모든 엘이디 색상은 에이수스의 아우라 싱크라는 엘이디 제어 전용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원하시는 엘이디 색상으로 언제든지 손쉬운 제어가 한방에 가능하도록 세팅해드렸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백오십만 원 예산으로 꾸며진 블랙 우드 감성의 게이밍 피씨를 간단하게 소개드렸습니다. 여러분도 이렇게 멋진 나만의 PC 구매를 원하시거나 궁금하신 내용이 있으시면 아래 댓글 많이 남겨주시고요. 카카오톡 일 대일 상담을 통해서 자세한 견적 상담 언제든지 가능하니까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아직도 저희 싸이오닉 유튜브 채널 구독자가 아니시라면 구독과 좋아요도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또 다른 멋진 시스템과 함께 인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